Hi guys, I'm Jennifer. How's your day going? Uh, well, I hope you are having a wonderful time. As per usual, I'm gonna let you know three vital idiomatic expressions today. Hope they are helpful to you. 안녕하십니까, 제니퍼입니다. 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역시 제가 아주 멋진 표현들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꼭 실전 상황에 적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Okay, number one, back in the saddle. Back in the saddle. Uh, what which means to work again or get back to one's normal and healthy condition from a time interval or setback. 들으셨죠? 어, 어떤 건강의 문제라든가 혹은 안 좋은 일 때문에 시간상의 공백을 두고 어, 원래 건강 상태의 회복 그리고 어떠한 정상적인 상황으로 복귀해 돌아오다. 오늘의 첫 표현, 복귀하다입니다. 네, 어, 여러분 이 표현에서 지금 back in the saddle as a saddle 들으셨죠? Uh, well, uh, saddle is a seat for a rider placed on the back of a horse. 아시죠? 어, 말 위에 우리가 탈 수 있게끔 얹어놓은 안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표현을 직역했을 때 안장으로 복귀하다? 네, 어, 카우보이가 말을 너무너무 잘 타다가 어느 날 떨어져서 어, 굉장히 많이 다쳤습니다. 결과적으로 한동안에 어떤 공백 기간을 갖고 어, 다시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말을 다시 탈 수 있다, 탈 수 있었다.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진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역시 우리가 살면서 어, 늘 건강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아플 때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재정적인 거나 아니면은 뭐 인간관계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던 일을 잠시 멈추고 어, 어느 정도의 시간상의 공백을 두고 어, 쉬고 있다가 어, 그 모든 문제가 또 차차 해결이 되고 또 건강이 원래대로 돌아와서 어, 우리가 우리가 원래 있었던 장소로 복귀를 하거나 아니면 더 좋은 상태로 어, 되돌아오는 거, 바로 그럴 때 쓸 수 있는 바로 멋진 표현입니다. Uh, well, I've been sick for two weeks, but now I think it's I'm perfectly set to work. So I'm gonna get back in the saddle this week. 들으셨죠? 아, 나 이 주 동안 좀 아팠어. 그래서 내가 좀 어, 쉬었는데 지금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완벽한 상태야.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복귀해. She's been taking a rest from her work for a while, but she is the key person for that position. So she has to be back in the saddle soon. 이해하시죠? 아, 그녀가 정말로 일, 일 직장으로부터 지금 참 쉬고 있는데 문제는 그녀가 그 직장에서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녀가 곧 아마도 복귀를 해야만 될 것 같아.
He got fired last month, but luckily he is back in the saddle this new company. 그가 지난달에 잘렸죠. 아, 안타깝게도 잘렸지만 아, 너무나 운이 좋게도 그가 새로운 회사에 복귀할 예정입니다. 자, 바로 이 상황에서 제가 이와 아주 유사한 또 하나의 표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Back on one's feet. Back on one's feet. 아, 다시 제 발로 서다. 직역을 하면 그렇죠. 아, 여기 one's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각자의 어떠한 상황에 맞는 인칭에 맞춰서 my, your, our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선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시 말하면 이 표현 역시도 음, 어떠한 건강이 안 좋은 상태나 그리고 되게 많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약간의 휴식을 갖고 있다가 어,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다 라는 같은 맥락의 어, 관용어입니다. 여러분께서 back in the saddle, back on one's feet 두 가지 다 알아두시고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로, 발음이 잘 되는 걸로, 또 생각이 나는 걸로 어, 정확한 아, 표현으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Okay, number two, diss. Diss. Well, literally this expression comes from the word disrespect, which means to insult or put someone down by the use of insulting words or dismissive behavior. 네, 여러분 들으셨죠? 오늘의 두 번째 표현, diss입니다. 다시 말하면 깎아내리다, 험담하다 라는 뜻입니다. 아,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diss라는 단어는 사실은 disrespect 라는 단어에서 앞에 부분을 딴 표현입니다. 아, 원래 respect라는 단어가 누군가를 존경하다라는 뜻인데 앞에 dis가 붙어서 반대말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어, 그 반대말을 앞에 부분만 따서 우리가 욕하다, 남을 헐뜯다 라는 뜻으로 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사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아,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정말로 욕을 아주 많이 <laughs> 먹을 때가 있고 또 누군가를 또 이렇게 욕을 할 때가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그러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데 아, 물론 우리가 그런 상황을 즐기거나 좋아하지는 당연히 않지만 상황에 따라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Well, uh, we can use this expression when we want to put someone down with some reason, right? 네, 제가 지금 방금 put someone down 이란 표현 썼죠. 아, 누군가를 아래에 두다, 깎아내리다 라는 뜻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좀 험담하고 싶을 때, 욕을 하고 싶을 때 쓴다는 말이죠. Hey, stop dissing my sister. She's nothing to do with this happening. 야, 너 지금 욕 좀 하지 말라고. 내 동생 지금 이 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
Did you hear that? She dissed you. 너 들었어? 지금 제가 지금 너 욕한 거 들었어? 이해하시죠? Uh, well, my brother is such a jerk. All he does is this. I hate him. 네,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아, 내 동생 말이야 완전히 jerk인데, 자, 여러분 jerk이라는 단어도 아시죠? 아, 이게 사실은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아주 간단하게 뭐 이 나쁜 놈, 멍청이, 나쁜 자식 이런 식으로도 쓰고, 당연히 욕이라는 게 어, 어떤 약간의 음, 가볍게 쓸 수 있는 표현부터 그 의미가 어떤 상황에 되면 굉장히 좀 강하게 어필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쓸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의미에서 아, 내 동생 좀 그런 놈이야. 아, 걔는 말이야 아주 그냥 남을 너무너무 많이 헐뜯어. 그래서 난 걔가 싫지. 그런 뜻입니다. 아, 네, 여러분, 우리 사실은 음, 우리가 디스를 안 하는 게 좋겠죠. 우리가 에스엔에스나 뭐 채팅을 하거나 사실은 아, 너무나 많은 데서 요즘 특히 어, 디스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어떤 상황에 가끔씩 그 상황이 누군가를 어, 아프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근데 사실은 그게 가끔씩이 아니라 어쩌면 항상일 수도 있다라는 거. 네. 어쨌든 간에 오늘의 두 번째 표현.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시고 어, 상황에 따라서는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Okay, number three, gibberish. Gibberish. Which means a nonsensical word and phrase that doesn't make sense or only technical language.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Gibberish. 아, 한국말로 말하면 횡설수설하다. 무슨 말인지 모르게 횡설수설하다 라는 뜻입니다. 물론 또 하나의 다른 의미는 어, 더 어떤 특수적인 언어, 말하자면 우리의 한계를 벗어난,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어떤 전문어, 어, 그럴 때도 이 gibberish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어, 듣고 있는 중에 보니까 너무나 얘기가 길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 말하자면 no point, 말하자면은 핵심이 하나도 안 들어있다 라는 뜻이죠. 전혀 핵심이 없고 도대체 얘기는 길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 바로 그럴 때 우리가 gibberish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의사 선생님들이나 무슨 뭐 과학자분들이나 어, 그들의 어떤 특수한 언어, 어, 말하자면 아, 그들의 jargon으로 어, 누군가한테 어, 의사를 전달할 때 우리 입장에선, 우리 같은 평민의 입장에선 무슨 말이냐 이런 뜻이 되겠죠. 네, 그럴 때도 이 표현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An old man on the street uh, speaking gibberish to himself uh, while he seems to have a mental problem.
네, 어떤 어, 할아버지께서 길거리에 어, 계시는데 혼자 자기한테 이렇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계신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분은 약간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신 것 같다 라는 뜻이죠. Some doctors are talking about their patient's condition in gibberish. Well, I think their term stands for something in medical words. 되셨죠? 아, 어떤 의사 선생님들이 그들의 환자의 상황에 대해서 횡설수설일까요? 아니죠. 어, 그들의 환자의 상황에 대해서 어떤 전문어로 평가를 하시고 어, 얘기를 나누시고 계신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 봤을 때 아마도 나는 못 알아듣겠지만 그분들이 하는 그 어, 말이 아마도 의료적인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제가 지금 방금 예문에서 I think their term 이라는 term이란 단어를 썼죠. Term이 원래 기간이나 무슨 어떤 간격을 얘기한다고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지만 term 역시 어떤 특수 언어, 아, 용어를 얘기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또 어, jargon, 아까 제가 지나갔던 어떤 단어 역시도 특수어라는 표현입니다. 어, 우리가 사실은 어떤 말에 관련된 표현도 사실 많기 때문에 어, 한번 제가 알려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가끔씩 지금 사전적인 의미에 언급되지 않은 또 하나의 이 gibberish 할 수 있는 표현은 아, 여러분이 감정에 관련됐을 때, 여러분의 어떠한 감정을 누군가한테 이렇게 좀 보여줘야 할 때, 우리가 수줍거나 좀 긴장이 되면 아, 어쨌든 얼버무리게 되고 그 얼버무림이 결국은 횡설수설이다. 어, 상대방이 듣기에는 도대체 이 사람은 나한테 지금 뭐라는 거야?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럴 때 우리가 또 gibberish, talk gibberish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Well, you know what? Just uh, the Valentine's Day is just passed a couple of days ago. Uh, but if you have anyone you love or interested in, just uh, stop talking gibberish, okay? 네, 아, 제가 말씀드리자면 사실은 이번 달에 우리 발렌타인데이가 어, 발렌타인데이가 며칠 전에 지나갔지요. 여러분, 어, 여러분께서 누군가 관심이 있으시거나 어쨌든 뭔가 감정적으로 표현을 해야 되실 때 stop talking gibberish. 네, 횡설수설을 멈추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just show your mind in accurate words. 여러분의 마음을 정확한 언어의 표현으로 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주 멋진 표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어, 사실은 이러한 관용구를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 어, 그 뜻의 의미와 그리고 상황과 또 그 어원을 우리가 많이 알게 되고 어, 그러면서 마치 어떤 스토리와 같이 어떤 이야기와 같이 어, 이 표현을 습득하게 됩니다. 어, 제 개인적인 어, 입장에서는 이러한 단계가 사실 굉장히 어, 제가 영어를 배울 때 굉장히 즐거웠고 어, 그리고 그것을 사용할 때도 그러한 스토리가 담겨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역시도 어, 이러한 많은 것을 생각해 보시면서 어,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Well, you've learned three vital idiomatic expressions today. Hope you use them in a real situation. Well, if you have any idea about learning or speaking English to share, just put your comment below. Okay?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See you soon. Bye bye.